역사의 순간들을 지나 맞이한 3.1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, 1300만 경기도민과 함께 기억하고자 합니다. 100년 전 경기도가 품고 있던 이야기가 다시 펼쳐집니다. 공연, 전시, 퍼포먼스, 출판, 역사탐방, 교육 체험 등 다채로운 문화예술 프로그램으로 100년의 역사를 마주합니다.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문화의 힘을 바탕으로 새로운 천년의 미래로 나아갑니다. 문화로 가꾸는 살기 좋은 경기도, 경기문화재단이 함께합니다.